새해가 바뀌면서 이번 연도 더 활기차게 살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했건만 아침마다 일어나기가 <laughs> 힘들고 주말에는 한도 끝도 없이 쉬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아침에 아홉 시까지 어디를 가야 된다라고 약속이 정해지면 아무리 피곤해도 그 약속이 중요하면 일어나지잖아요. 그것처럼 목적과 목표를 명확하게 계속 상기시켜야 돼요. 내 스스로. 그래서 저는 제가 게을러질수록 더더욱 계속 내가 하고자 하는 거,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그런 버킷리스트 있죠. 그런 거를 수시로 적어요. 사실은 오늘, 오늘 아침에도 제가 강의를 열 시까지 가야 되는데 평소에 일곱 시에 출근하는데 오늘은 거의 그 강의장을 열 시까지 가면 돼. 그러니까 세 시간의 시간이 남으니까 아침에 되게 일어나는 게 잘 안 일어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머릿속으로 또 의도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번 연도에 뭘 해야 되고 뭘 달성해야 되고 그런 내가 해야 되는 목표들을 다시 한번 내가 스스로 생각을 했죠. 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 한 시간, 두 시간 여유가 생겼으니까 이때 이걸 해야 돼 라고 내 스스로 또 달래고 다독이고 해요. 게을러질수록 더더욱 나의 목표와 살고 있, 사는 목적을 계속 생각하고 적어라.
보통 어디에 적으세요?
다이어리랑요. 그리고 제 사무실 책상에 오시면 포스트잇으로 한 다섯 개 정도가 붙어 있어요. 단기적인 목표, 육 개월 안에 이뤄야 될 목표, 일 년 안에 이뤄야 될 목표, 그리고 오 년, 십 년짜리 장기적인 계획은 컴퓨터 그 배경화면에, 바탕화면에 해놓고요. 계속 시각화를 시켜놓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꾸 잊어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수시로 정신 차리게끔 해야 됩니다.